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양곰입니다. 근데 아 이거 피 아닙니다. 점심에 딸기 슈크림 프라페 먹다가 딸기를 좀 흘렸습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자, 원래 제가 항상 외부에서 촬영을 하는데 와, 오늘 연일 이은 폭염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저희가 실내로 당분간 촬영을 좀 이어가도록 하고, 또 여기 저희 도이치 오토월드 매매단지에 이 주차장이 보시면은 에어컨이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시원하게 촬영할 수도 있고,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차 구매하러 오셨을 때 아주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에 근무하고 있는 양곰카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아, 준비한 차는 왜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. 어, All New 케이 쓰리 지티 같은 경우 뭐 조선의 뭐 포르쉐다 뭐 이런 게 있, 있는데, 반대로 아니 우리 대한민국 얼마나 경쟁력 있는 국가 아니겠습니까? 독일의 아반떼. 아, 예, 죄송합니다. 네. 어쨌든 벤츠의 씨엘에이를 준비했는데, 동급 차량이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 뭐 현대 아반떼가 있고 이제 기아의 케이쓰리가 있는데, 물론 그거보다는 당연히 비싸죠. 당연히 수입차가 좀 더 비싼 편인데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십니다. 특히 삼, 사십 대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고, 또는 좀 여유가 있으신 여성분들이 또 많이 찾는 중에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. cla 엔진 라인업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. 휘발유랑 디젤인데 보편적으로 디젤을 많이 선호하는데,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디젤의 포매틱 사륜을 준비했습니다. 먼저 옆에 스펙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는 벤츠 cla 이백 포매틱입니다. 이천십오 년 유월 등록에 주행거리 육만 이천 킬로미터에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, 아쉽게도 일 인 신조는 아닙니다. 전 차주분도 사업하시는 여성분이 중고로 사셔서 출퇴근하시다가 저한테 다시 매물로 내놓으셨습니다. 물론 여성분이 타셨는데 남편분이 주기적으로 관리 잘 하셨다고 한 차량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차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실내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비흡연 창고 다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저와 같이 실내 상태를 한번 쫙 훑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벤츠 cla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도어 트림 쪽 보시면은 이 벤츠는 전좌석이 파워 윈도우입니다. 내리는 거 올리는 거 전좌석 파워 윈도우고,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는가 동시에 조수석 또한 지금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라이트 버튼이 핸들 왼쪽 뒤에 있습니다. 오토 라이트 버튼이라든지 왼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실내에 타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! 자, 이 벤츠가 흔히 말하는 삼지창 마크의 어, 핸들 디자인도 무난하니 아주 이쁘고요. 이거는 제가 예전에 E클래스도 말씀드렸는데 기어봉은 오른쪽 뒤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왼쪽에 방향 지시등과 함께 와이퍼 버튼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이제 들어가서 있습니다.
계기판은 뭐 벤츠 트레이드 마크의 <laughs> 계기판. 솔직히 이 계기판 보고 제가 느끼는 점이 여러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더 뉴 벨로스터 그 이제 페이스리프트 된 버전 아반떼 에이디 터보 스포츠 계기판 똑같죠. 네, <laughs> 그래서 처음에 저거 보고 음 벤츠 따라했네, 솔직히 이 생각 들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공조기 쪽 보시면은 이 공조기가 여기 밑에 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 벤츠 같은 경우는 다른 국산차 대비 좋은 점이 씨디 체인저가 들어가요. 씨디가 총 여섯 장인가 들어가는 씨디 체인저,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물론 요즘은 씨디를 잘 안 쓰죠. 다 블루투스로 쓰기 때문에. 근데 이 당시만 해도 십오 년도인데 얘가 지금 십오 년도 차인데 씨디 체인저가 들어간다는 점에 놀란 부분이 있습니다, 저는. 그 다음 위쪽에 이제 내비게이션 보시면은 이 내비게이션은 사실상 많이 화면이 작아요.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case by case니까는. 어 그리고 얘네는 디아이에스 조크 셔틀이 있기 때문에 터치로 안 됩니다, 내비게이션. 요 밑에 지금 보시면은 요게 디아이에스 조크 셔틀이에요. 그래서 제가 터치하는 식이 아니라 돌려서 어, 선택하는 식인 디아이에스 조크 셔틀이 들어가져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지금 후방 카메라 화질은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뭐 제가 따로 설명할 건 없고요. 벤츠를 떠나서 G, 이 씨엘에이는 아반떼랑 동급 차량이면서 돈이 있으신 분들이라고 표현해야 되나? 글쎄요, 저는 씨엘에이를 좀 많이 팔아봤는데 찾는 이유를 여쭤보면은 디자인이 너무 예뻤고, 첫 번째가 굳이 큰 차 말고 아반떼급으로 수입차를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좀 많이 찾으신 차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유럽 차들 또는 수입차들은 국산차 대비 실내 소음이나 엔진 소음이 좀 많이 시끄러운 편입니다. 지금이야 좀 많이 개선되고 방음이 됐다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국산차 대비 디젤 소리는 좀 많이 시끄럽다는 점, 대신 그에 반면에 국산차의 대비 연비는 엄청 좋고 내구성은 정말 튼튼한 차 중에 독일 차들이 좀 많이 그런 게 좀 장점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씨엘에이는 이천십오 년부터 엔진이 신형이 좀 탑재가 됩니다. 디젤 같은 경우는 디씨티 칠 단 미션이 들어갑니다. 근데 이 디씨티가 국산 디씨티랑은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. 네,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상세하게 영상으로 좀 첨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줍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자, 요렇게 지금 썬루프가 열리는데 일단은 이 천을 전체적으로 열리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열는 버튼 누르시면은 위로가 뜨면서 전체적으로 유리가 파노라마 썬루프식으로 이렇게 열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썬루프 일단 닫도록 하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뒷자리를 타볼 건데 사실 뒷자리는 굉장히 좁아요. 저도 타봤습니다만은 좀 많이 좁은데 아반떼랑 비교했을 때 얼마나 좁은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어, 실내 좀 보시면은, 아, 맞네, 이거 설명 못 드렸네. 자, 운전석 어, 일 열 시트가 약간 버킷 시트처럼 돼 있죠. 어, 씨엘에이는 시트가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일반 시트랑은 좀 다른 느낌입니다. 자, 일단 뒷자리 제가 타볼 건데, 어, 잠깐만요. 저, 저, 저.
제가 일단 시트 포지션 저한테 맞췄는데 그 상태로 제가 뒤에 타면은 이 legroom 쪽으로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, 아, 이 머리 천장, 그렇죠? 답답한 감이 있습니다. 좁은 느낌은 없는데 아반떼보다는 확실히 좁은 느낌은 있습니다만은 그 외에는 좀 답답한 감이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게 좀, 어, 이 실내 쪽에서는 좀, 음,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이 정도면은 아, 충분히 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글쎄요, 어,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호불호가 좀 나뉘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씨엘에이는 뒤에 누가 타는 것도 좋겠습니다만은 그냥 두 분이서 타시기에는 좀 앙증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자, 일단은 마지막으로 최종 금액 좀 말씀드리면서 부가적인 설명 좀 덧붙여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까지 씨엘에이를 보셨는데 씨엘에이에 대해서 제가 잠깐 더 설명드리자면은 매입하고 나서 타이어 앞에 두 개 중고로 A급 교체했습니다. 그리고 휠도 복원을 했습니다. 정말 짜잘짜잘짜잘하게 있었어요. 뭐 진짜 심한 것도 아니고 진짜 짜잘짜잘짜잘하게 있는데, 웬만하면 저는 매입한 차들 휠이 좀 상태가 안 좋으면은 돈을 주고 복원을 합니다. 그래서 요것 또한 제 돈 주고 휠 복원도 싹 해놓은 차량이고 키도 두 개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제가 직접 카센터 가서 하체까지 다 떠보고 싹 점검을 했는데 다행히도 전혀 특이사항 없고 누유되는 것도 일체 없이 아주 깨끗한 차라고 저는 설명드릴 수 있고요. 성능 면에서 봐서도 진짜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제 보통 이제 국산차 기준으로 출고하면서 제가 엔진오일이라든지 이런 거 교체해드리는데, 사실 수입차는 엔진오일도 단가가 너무 비싸서 대신에 다른 걸로 해드릴게, 지금 블랙박스가 조금 옛날 겁니다. 그래서 이 차 구매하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블랙박스 이 채널로 새 걸로 장착해드릴 거니까는 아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아, 이 차 성능 기록부 한번 첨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 같이 전혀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. 단순 교환도 없고요. X 표시 없고요. 밑에 뭐 누유되는 것도 없고, 단지 밑에쯤 보시면은 성능 보증 보험료가 돼 있는데 이게 수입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이 성능 보증 보험료가 조금 비싸다는 점 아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험 이력 첨부해 드릴 건데, 자, 보험 이력 보시면은 내 차 피해 이 회에서 합의 백오십만 원 있는데 그 상세 내역을 보시면은 내가 보험 처리해서 교체한 이력은 아무것도 없고요. 대신 타인 가해라고 해서 상대방이 이 차를 보험 처리한 건이 두 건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와중에 한 건 같은 경우는 부품 영 원이고 또 하나는 부품 육십만 원짜리로 해서 교체가 돼 있는데, 수입차 육십만 원짜리 좀 비싼 게 뭐가 있을까요? 사이드미러? 사이드미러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. 네, 그 외에는 뭐 진짜 병 아무것도 없고 아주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에 대한 최종 금액을 말씀드릴 건데, 제가 영상에 나와 있는 차들은 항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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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대한 저렴하게 드린다는 점 그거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매입한 차량은 항상 수수료를 안 받는다는 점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차는 최종 금액 이천삼백삼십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 가격만 이천삼백삼십만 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이 영상을 보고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 한해서 블랙박스 이 채널로 작업해드립니다. 그리고 키 두 개 다 있습니다.
그냥 싹싹싹
자, 아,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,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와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추석입니다. 아, 추석 되면 저희 양곰카 또 차량 이벤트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. 아, 저는 여기서 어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끝!